누가복음 22장 35절에서 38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돈 주머니와 자루와 신발이 없이 보냈을 때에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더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는 돈 주머니가 있는 사람은 그것을 챙겨라. 또 자루도 그렇게 하여라. 그리고 칼이 없는 사람은 옷을 팔아서 칼을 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는 무법자들과 한패로 몰렸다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이 내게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과연 나에 관하여 기록한 일은 이루어지고 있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여기에 칼 두 자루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넉넉하다 하셨다. 아멘. 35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돈 주머니와 자루와 신발이 없이 내보냈을 때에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더냐? 그들은 대답하였다. 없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는 예수님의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복음 전파를 위해 파송받았을 때에 빈손으로 다녀도 어디를 가든지 필요한 것을 공급받았습니다. 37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는 무법자들과 한패로 몰렸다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이 내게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과연 나에 관하여 기록한 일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으로 몰려 죽임을 당하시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53장 이사야 53장 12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무법자는 악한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자신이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시는 것은 모든 구약 메시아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하여 다가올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담대하게 준비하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복음 전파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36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는 돈 주머니가 있는 사람은 그것을 챙겨라. 또 자루도 그렇게 하여라. 그리고 칼이 없는 사람은 옷을 팔아서 칼을 사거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유대나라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대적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에 많은 어려움이 있으니 준비하라는 겁니다. 38절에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여기에 칼 두 자루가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36절에서 겉옷을 팔아서 금을 사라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어리석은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 무력으로 싸울 것을 준비하라는 줄 알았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칼 두 개를 예수님께 보였습니다. 여기서 칼은 여행자가 가지고 있었던 호신용 칼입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무장봉기를 일으키고자 하는 줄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 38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넉넉하다 하셨다고 했습니다. 주어가 밝혀져 있지 않은 모호한 긍정입니다. 의의가 없다는 뜻이며 풍자적 표현입니다. 제자들이 동문서답하자 예수님께서 실망하시는 대답입니다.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의 반응에 예수께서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 그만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대화를 마치신 것입니다. 소그룹 모임을 하면서 여러 사람 앞에서 틀렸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요. 혹시 다른 대답은 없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은 틀린 대답이라고 말하기 곤란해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우리도 아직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어리석은 자가 아닙니까? 예수님은 돈 주머니를 챙기고 칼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돈을 챙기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전에는 돈 없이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이제는 돈을 사용하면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셋집에서 세를 받아서 복음 전파에 사용했습니다. 천막 깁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요사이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 대상자에게 뭔가 갖다 주면서 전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전도 대상자가 마음의 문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얻어먹으면서 전도하는 방법도 있지만 자기 것을 주면서 복음을 전하기도 해야 합니다. 서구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만 전한 게 아닙니다. 학교도 지어주고 병원도 지어주고 먹을 것도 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돈과 자기가 소유한 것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재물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칼을 준비하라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무력을 사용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성경 전체적으로 볼 때에 무력을 사용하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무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현장에서 베드로가 말구의 귀를 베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귀를 붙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2절에 칼을 쓰는 사람은 모두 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칼을 준비하라는 말씀의 뜻은 악조건인 환경에 지혜롭게 적응하라는 뜻입니다. 악조건 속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제자들에게 새로운 환경에 대한 준비를 촉구하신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항상 가져야 할 것은 영적인 무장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영적 무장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무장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으로 무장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칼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으로 무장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가진 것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시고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폭증을 막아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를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